상한가.
네, 상한가가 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제 논란이 될 수 있는 상한가인데 저는 이재명 그 경기지사 후보를 꼽아봤어요.
음흠.
예.
어, 아, 조금 전에 박원순 화이팅 하셨는데 지금 전여옥 작가는 이재명 화이팅 <laughs> 해주시는.
<laughs> 아니 이거 뭐 저게 저는 좀 달라요.
그런 의미인가?
<laughs> 달라요.
이 뉴스닥에서는 화이팅하는 사람을 그 상한가를 뽑는지 모르지만 제가 보기엔 주목도 그다음에 이제
주목도가 높다. 음.
음.
주식시장에 그거를 따지자면은 보통 굉장히 말썽 많은 주식이고 문제가 굉장히 일으키는 주식이고 굉장히 저거는 자산가치 뭐 피이알 이런 거 굉장히 불안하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센 기세로 올라가는 주식들이 있어요.
예, 예. 예, 예. 예.
근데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이 불안감과 고민과 그다음에 관심을 촉발시켰다는 점에서 어, 이재명 경기지사 후보, 그다음에 지지율 같은 게 남경필 그 현직 지사하고 좀 많이 나죠.
아. 음. 음흠.
그런 점은 이재명 후보가 갖고 있는 나름대로의 그 포텐셜 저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.
음. 지금 근데 욕설 파일 문제를 남경필 후보가 다시 꺼내면서 내가 그동안 안 들었는데 다시 들어보니 세상에 이런 후보가 가능합니까?
네.
후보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곤란해진 거 아니에요? 이재명 후보?
뭐 나름대로 곤란해졌다고 볼 수 있죠.
상한가 맞아요?
근데 이제 이재명 후보는 이제 혜경궁 김씨 그 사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또 극렬한 이제 지지자들, 민주당 지지자면서도 이재명에 대해서는 죽어도 안 된다는 그 지지자들의 굉장한 그 극렬한 그 엔티 또는 반대를 받고 있어요.
예, 예. 반대하는 분들. 예. 예, 예. 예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후보가 이제 그동안에 어 나름대로의 지지율이 이렇게 빠지지 않았다는 거는 상당한 이재명에 대한 상품 선호도가 있다.
음흠. 아, 내공이 있다.
이렇게 볼 수가 있죠. 근데 이제 그동안 이재명 그 민주당 지사도 이제 아웃복싱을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번에 이제 남경필 지사가 드디어 이제 이 수건을 던질 것이 <laughs> 아니라 그냥 달려든 거죠.
음. 그렇죠. <laughs> 예.
그래서 이 경기지사의 경우는 인파이팅 복싱이 이제 보여줄 거란 점에서 굉장히 이제 재밌게 볼 수가 있고 이재명 지사가 이거는 불행한 가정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뭐 남경필 후보가 지니고 있는 아들의 성추행, 마약, 그다음에 여성 유인 뭐 이런 거 같은 거를 이제 이런 거 우리 얘기하지 않는 거 아니냐 이렇게 나온 거는 결국 그거를 앞으로도 들고 나오겠다는 점에서 글쎄 이 굉장히 더티게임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또 한편에서는 눈길을 모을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.
벌어질 거다. 예, 예, 예. 음. 들고 나올 거다. 아. 음, 여기서는 제대로 복싱이 벌어질 것 같다라고 보시는 거예요. 경기도 같은 경우는.
아마 굉장할걸요 앞으로.
이게 이름이 그게 무슨 복싱이겠어요?
굉장할 거예요. 남 의원님.
거의 드잡인데.
<laughs> 드잡이 수준이다.
아니 제가 볼 때는 남경필 지사 약간 실망이에요.
어.
그러니까 전 되게 그 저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깨끗한 정치 이미지가 있었던 분인데 이 정치도 유도처럼 낙법이 중요해요.
예, 예. 예, 예.
떨어질 때 떨어지더라도 안전하게 떨어져야죠.
음.
지금 남경필 지사는 이게 이 드잡이 마구잡이 유도를 하면서 머리부터 떨어지고 있는 격이거든요.
예. 아, 그렇게, 그렇게 보시,
크게, 크게 다치십니다. 이러다가. 왜냐하면 그 아니 무슨 뭐 이번에 말고 처음 충격을 받았다.
어.
마치 처음 말하는 것처럼.
예, 예.
지난 대선 때 국민들 다 들었어요.
그때 안 들으셨나 보죠.
아유, 이게 어쨌든 그러면 너무 관심, 무관심하신 거지 정치 문제에.
그때 남, 남 후보는 너무 정치에 무관심한 거다.
그러니까 이런, 이런 걸 가지고 새삼, 새삼 충격을 받았다면서 남의 가정사를 이렇게 들이대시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남경필 지사가 남의 가정사 문제 삼아서 선거운동할 입장이냐.
지금 연극하는 거라고 보시는 거예요? 예. 어, 본인도 걸리는 거 많지 않느냐?
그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예. 이럴 때일수록 정공법을 하실 필요가 있고 이럴 때일수록 낙법에 유의하셔서 해야지 머리부터 갖다 꽂으시면 어떡해요.
<laughs> 큰일 나신다.
예.
본인이 다치신다.
그런데 기본, 기본적으로 볼 때 저는 안 들었어요.
실망이에요.
이재명 후보의 그 욕설
안 들으셨어요?
나만 들었나?
파일을.
<laughs>
<laughs>
어, 저는 이걸 왜 안 듣냐면 저는 뭐 이른바 지금 우리 기억에서 사라져가고 있는 걸 다시 꺼내고 싶진 않은데 뭐 오양 비디오, 뭐 비양 비디오 이런 거 안 봤어요.
예. 예. 음.
왜냐하면 저는 제가 그런 모습을 타인이 보기를 원치 않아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그걸 안 보는 게 한 인간으로서의 품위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 음.
그런데 마찬가지로 이게 제가 보기에는 그 가족의 일이에요. 그래서 사생활이기 때문에 더구나 그거는 본인이 공의하에 이루어진 녹취 파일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안 듣고 안 보는 것이 저는 나름대로의 제 원칙이에요.
음. 음. 음.
그런데 이런 거에 대해서 서로 이렇게 얘기하게 된 배경은 뭐냐?
음.
왜 남경필 지사가 이것을 왜 꺼냈는가?
예, 예.
이건 우리가 한번 볼 필요가 있는 거죠. 그 배경에는 결국 극렬한 반이 지지자들의 굉장한 그 안티가 있었던 거죠.
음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그 당에 지금 안티라고 하신 분들, 이재명 안티라고 하신 분들의 얘기는 근데 그 파일도 들어보고, 왜냐하면 우리가 공직자를 뽑는 거기 때문에 이분의 인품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검토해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들을 지금 하고 계시는 뭐 이런 상황이라 전여옥 작가님 말씀도 일리가 있고 이분들 얘기 들어보면 또 일리가 있고 뭐 이런 상황에서 사실 이재명 후보가 곤란은 한 것 같아요. 지지율은 높지만.
무엇보다도 이제 당 안에서의 논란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제 아픈 지점이 있는 거예요.
그게 제일 곤욕스러운 거죠.
예, 그래서 최대한 저희 당으로서는 원팀 만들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요.
예.
또 이제, 이제 우리 후보 합법적으로 뽑힌 어, 민주당의 후보기 때문에 이 후보를 잘 도와서 선거에서 승리하고 뭐 국민들에게 봉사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 예. 그래요. 예.